터치. 삼성교회 전도하는 교회, 삼성교회 부흥하는 교회, 삼성교회 순종하는 교회, 땅끝까지 전파하는 교회. 터치 터치 사랑으로 터치, 터치 터치 감동으로 터치, 터치 터치 열정으로 터치, 터치 터치 축복으로 터치. 삼성교회 전도하는 교회, 삼성교회 부흥하는 교회, 삼성교회 순종하는 교회, 땅끝까지 전파하는 교회. 터치 터치 생명으로 터치, 터치 터치 부흥으로 터치, 터치 터치 땅끝까지 터치, 터치 터치 천국까지 터치.
온전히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제가 20년 전에요. 제가 반여울길을 갈 때는 한 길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길로 가려고 그러면은 좀 빨리 나가야 돼요. 왜? 차가 많이 막히더라고요. 시간은 지금은 한 5분, 10분도 안 걸려요. 경상에 가면. 근데 옛날에 한 30분씩 걸렸어요. 그래서 막 늘 간다고 가는데도 제가 옛날에 일했던 동부자동상사 갈 때 늘 그랬어요. 제 친구는 제가 같이 출발하는 이 친구는 항상 가보면 막 10분, 20분 빨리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물었어요. 니 왜 그래 빨리 와 있나? 지름길로 왔대요. 지름길로. 아, 그래. 지름길이냐 물어보니까 따라오라 그래요. 따라가니까 이제 지름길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굉장히 빨라요. 그 친구하고 저하고 목적지는 같은데 같이 출발하는데 그 친구는 빨리 가고 저는 옳은 길이다 생각하고 갔는데도 그 길이 늦더라고요. 그래, 왜 그렇지 했는데 그래 지름길이 있어가지고 갔어요. 근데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은 우리가 살아보니까요 그런 것 같아요. 살아보니까 힘들고 어렵고 참 여러 가지 일들이 닥쳐오는데요. 이게 하나님께서 저곳에 보내기 위해서 제가 지름길로 보내주는 것 같아요. 이 길이 빠른 것 같은데도 저는 이 길이 빠른 것 같은데 하나님 저는 이 길로 가고 싶어요. 이 길로 보내주세요. 근데 하나님은 그 길로 안 보내주는 것 같아요. 둘로 가요. 지름길로 가면요 장단점이 있습니다. 장점은 빨리 가는 것, 단점은 뭔가 아십니까? 비포장길이 있고 웅덩이가 있고 여러 가지 가시길이 있더라 이 말입니다. 그 길을 헤치고 가니까요 빨리 가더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길, 지름길, 내게 힘들고 어렵고 지금 너무 힘들 것 같은데 내 남편이 나를 힘들게 하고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고, 그렇지만 여러분 그것이 지름길이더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곳에 빨리 보내주려고 그곳으로 가라. 하나님께서 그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너무 사랑합니다. 제가 그래서 고백하면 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온전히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아침 안개 눈앞까지도.
아침 안개 눈앞 나의 약한 믿음 의심 쌓일 때 부드럽게 다가온 주의 음성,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빗줄기에 발이 패이듯 나의 작은 소망 사라져갈 때 고요하게 들리는 주의 음성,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외로움과 방황 속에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위로하시는 주님 나를 도우사 상한 나의 마음 감싸주시네. 십자가의 보혈로서 주의 크신 사랑 알게 하셨네. 주님께 감사하리라. 언제나 주님께 감사해.
아침 안개에 눈을 가리듯.
아침 안개 눈앞 가리듯 나의 약한 믿음 의심 쌓일 때 부드럽게 다가온 주의 음성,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빗줄기에 발이 패이듯 나의 작은 소망 사라져갈 때 고요하게 들리는 주의 음성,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외로움과 방황 속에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위로하시는 주님 나를 도우사 나의 마음 감싸주시네. 십자가의 보혈로서 주의 크신 사랑 알게 하셨네. 주님께 감사하리라. 언제나 주님께 감사해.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온전한 눈짓으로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곁눈질하기 싫어요. 하지만 내 모습은 온전치 않아. 세상이 보는 눈을 마치 날 죄인처럼 멀리하며 외면을 하네요. 주님, 이 낮은 자를 통하여 어디에 쓰시려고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만들어 놓으셨나요? 당신께 드릴 것은 사모하는 이 마음, 이 생명도 달라시며 십자가에 높였으니 올 뻔한 욕심 속에 참빛을 심게 하시고 다시 뻔한 세상 속에 이 날로 섞게 하소서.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몸짓으로 똑바로 걷고 싶어요 주님. 기우뚱하기 싫어요. 하지만 내 모습은 온전치 않아. 세상이 보는 눈이 마치 날 죄인처럼 멀리하며 외면을 하네요. 주님, 이 낮은 자를 통하여 어디에 쓰시려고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만들어 놓으셨나요? 당신께 드릴 것은 사모하는 이 마음, 이 생명도 달라지며 십자가에 놓겠으니 거울 뻔한 육신 속에 참빛을 심게 하시고 낮에 뻔한 세상 속에 이 발로 썩게 하소서.
주님, 이 낮은 자를 통하여,
주님, 이 낮은 자를 통하여 어디에 쓰시려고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만들어 놓으셨나요? 당신께 드릴 것은 사모하는 이 마음, 이 생명도 달라지며 십자가에 놓겠으니 거울 뻔한 육신 속에 참빛을 심게 하시고 가식받은 세상 속에 이 발로 섭게 하소서.
할렐루야. 제가 며칠 전에 어느 전도사님이 간증한 이야기를 한번 들었는데요. 그 전도사님이 영적으로도 굉장히 뛰어난 전도사님이었습니다. 그 전도사님이 일을 보고 오다가 교통사고가 났는데 삼중 추돌, 트레일러로 받고 튕겨서 받고 또 튕겨서 받고 차가 완전히 세 번 박았답니다. 박살을 났는데 아들이 2살 됐는데 그만 죽었답니다. 예. 그래 자기는 안 다치고 집사람도 안 다쳤는데 걔가 죽었대요. 교회가 초상 분위기가 됐겠죠, 그죠? 너무 있는데 목사님 오시가 하나님 미랄이다. 너 아이는 미랄이다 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분이 간증을 하면서 마지막에 하는 이야기가 탁 제가 들은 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낼 때 내가 지금 찢어지는 이 마음이 아니겠느냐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너무 아프더래요. 내 자식을 보냈는데 막 장지를 주는데 아무 생각이 안 나더래요. 옆에서 무슨 이야기해도 안 들어오더랍니다. 아무 이야기도 안 들어오더래요. 시안이 기도하니까 하나님도 봐도 예수님을 이 땅에 볼 때 바로 이런 마음이 아니겠는가. 얼마나 아프다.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금방 앞에 우리 불렀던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이 찬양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제가 한번 우리 다 같이 한 번 더 똑바로 보고 싶어요. 한 번 더 찬양 드리겠습니다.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온전한 눈짓으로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곁눈질하기 싫어요. 하지만 내 모습은 온전치 않아. 세상이 보는 눈은 마치 날 죄인처럼 멀리하며 하네요. 주님, 이 낮은 자를 통하여 어디에 쓰시려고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만들어 놓으셨나요? 당신께 드릴 것은 사모하는 이 마음뿐, 이 생명도 달라지면 십자가에 못 계시니 서글퍼진 육신 속에 참빛을 심게 하시고 다시 보낸 세상 속에 이 발로 걷게 하소서.
할렐루야. 옛날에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헤어질 때 이렇게 헤어졌답니다. 마라나타, 마라나타라고 헤어졌. 그 뜻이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렇게 헤어졌다. 빨리 예수님 오시기를 그렇게 갈망했다는 것이죠. 지금 만약 예수님 오면 빨리 오시면 좋습니다. <laughs> 진짜 믿음이 좋으신 분들은 아멘 할 것이고, 아이고 지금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 진짜 그렇죠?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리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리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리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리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우리 이제 며칠 있으면 참 오늘부터 우리 참 오후 예배 마치고 전도 나갑니다. 그죠? 그러면은 좋은 일이 교회에 많이 생기겠습니까? 나쁜 일이 많이 생기겠습니까? 확률적으로.
근데 아마 나쁜 일이 많이 생길 확률이 더 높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귀가 제일 싫어하니까 우리 얼마나 괴롭히겠습니까? 그죠? 진짜 많이 괴롭힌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얼마나 괴롭히겠습니까? 근데 성경에 보면은 나오잖아요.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하겠고, 여자의 후손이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하겠고, 마귀는 벌써 머리가 깨졌습니다. 꼬리밖에 없습니다. 흔들어봤자 별 볼일 없는 존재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 마귀를 겁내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죠? 다리가 잘린 사람이 싸움을 잘하겠습니까? 머리가 박살난 사람이 싸움을 잘하겠습니까? 붙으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머리가 깨진 사람은요, 싸움을 못합니다. 한번 죽기 일보 직전이니까요. 닭 모가지, 닭 잡으면 항상 그렇잖아요. 목을 딱 따버리더라고요. 그 놔두면은 파닥파닥 했잖아요. 결론은 피토하고 죽더라 이 말입니다. 그죠? 마귀가 그런 상태입니다. 목을 한번 박살났고요. 머리는 박살났고 꼬랑댕이만 까딱까딱거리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 마귀를 우리가 겁낼 필요가 뭐 있습니까? 우리는 그저 찬양하면 됩니다. 찬양하고 찬양하고 또 찬양하면 끝난다 이 말입니다. 그죠? 앞으로 우리가 계속 전도 나갈 겁니다. 나갈 때마다 우리를 괴롭히는 것은 마귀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발로 밟아놨으니까 꼬랑지 잡고 던지면 끝납니다. 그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 온전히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양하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드리세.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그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드리세. 찬양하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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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께 소리 높여 찬양드리세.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그 이름 외치세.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한 번 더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68장. 예, 시간이 많이 됐습니다. 찬송가 268장.